오십칠 회 도서관 주간을 맞이해서 책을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. 권오준 생태작가님의 그 소장 자료를 가지고 세계 희귀 북마크전과 북마크 만들기 프로그램을 기획하였고,
왜냐하면 어렸을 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끝까지 수십 년 동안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거야. 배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증기, 왜 갑자기 비행선을 가지고 이렇게 북마크를 멋진 걸 만들었느냐?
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당신을 위로하는 작은 쉼터라고 다섯 가지 주제별로 나뉜 부스에서 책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시집 가르쳐야 돼? 뭐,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참 좋더라고요. 같이 받고 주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칼, 뭐, 뭐 불 위험한 것들을 많이 다루잖아요. 근데
다시 뭐 약간 좀 그렇잖아. 너무 눈에 보이는 것 같은 게 교문 안과 교문 밖에 너무 틀린 거잖아. 그렇지만 왜냐면 그래도 한 이, 삼 학년 되면 얼굴 조금씩 알고 막 그러는데 일 학년은
같은 거 가지고 수학 붙들고 있으면 점수를 확 높이기 어렵잖아요. 이럴 때는 암기 중간고사 기간이니까 다른 걸 하기보다는 공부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 과목의 책.
어떻게 보면 나, 나도 뭐 초등학교도 자다가 이불에 오줌 싸고 막 이랬었는데.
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, 마음이 어, 힘들고 이런 상황을 맞이해가지고 도서관에서 어떻게 책으로 좀 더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고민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독서심리 상담사라는 자격과정을 개설을 했고요. 그 자격과정을 다 마친 분들이 후속해서 닥터북이라는 동아리를 결성을 했어요. 어, 마음도 들어드리고 얘기도 들어드리고 어, 해서 그거에 맞는 책을 처방해주는 책 처방 어, 프로그램을 어, 진행하고 있습니다.
당신의 책을 살려드립니다는 소장된 도서를 가지고 책보수 교육과 체험을 진행하였고요. 책놀이 보드게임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즐거운 독서 경험을 안겨주고자 이렇게 기획하게 됐습니다. 우리 아이 노는 책 만드는 책은 도서관에 소장된 폐기도서를 가지고 아이들이 더 즐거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기획한 친환경 미술 프로그램입니다.
너 너희들도 대단했다 진짜.
참 재밌었어요.
뭐가 재밌었어요?
음, 만드는 거, 그리고 그림 그리고 즐거웠어요. 재밌었어요.